잡어. 들쳐매고 나와. 들쳐매. 내려와, 내려와. 그렇지. 그렇지, 좋아. 들쳐매고 내려와. 야, 하야. 잡아줘야 돼, 네가. 야, 좋아. 야, 좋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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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도둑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도둑이야. 도둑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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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약속 지켜, 약속. 약속 지켜. 저희가 약속 지키고 가자. 저희가 약속 지키고 가자. 가자. 약속, 약속 지켜. 저희가 약속 지키고 가자. 가자.
좋았어, 잘했어.
잘했어.
아! 종국이야! 어! 시원아! 종국이야! 어! 두 개 다 시원아!
시원아! 일로 와!
빨리 비켜! 비켜! 야, 지켜! 지켜!
시원아! 형! 형, 갖고 내려와요!
지켜!
형! 빨리! 빨리 갖고 내려오면 돼요!
지켜! 지켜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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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형! 형, 갖고 내려와요! 형! 빨리! 빨리 갖고 내려오면 돼요!
됐어! 됐어!
빨리 빨리 빨리!
됐어! 됐어!
여기다 봐. 오케이.
됐어! 어, 됐어!
됐어.
야, 잘 갖고 있어. 방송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
역시 우리 작전.
제가 확인할게요.
예.
아, 제가 보따리 하나로 이렇게 싸놨어요. 예.
자, 확인을 할게요.
야, 내가 딱 가자고 가지고 눈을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.
이번 12진 탈찾기 미션은 빨간 팀 승리.
예! 고생했다.
자, 가운데로 가서 1등.
우리 줘야지.
안 된다 그럴 수 있지. 지금 얘기하자. 이게 줘도 되는 거잖아, 저기를. 다트를.
안 되죠.
아, 그게 계약이었어요.
아, 안 되는지 몰랐어요. 이래서 믿지 말라고 했지 내가. 저거 두 개를 빨간 팀한테 줬다니까.
낱개로 두 개 준 거 아니에요?
이 양반아.
아, 저희가 딜이 있었어요.
이게 딜이 있었다고요.
아니, 시장 바닥. 아, 저 하나만 있어요, 하나만.
아, 미안하네.
죄송합니다.
아, 이렇게 하고 성룡이 형 생각해 줘.
일단 이따 봐. 원래 우리 저기 제작진들이 좀 냉정하거든요. 다 이런 거예요. 에스컬레이터죠? 어. 우리 팀 냉정하기 때문에 절대로 저기 주란 소리 안 할 거라고 내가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럼요.
런닝맨만큼 강력한
아, 그러다 이제 그걸 알고.
영희 형 이쪽으로 오세요.
피곤하신 것 같아요.
아, 잠을 못 주무셨대.
힘들어
아니에요? 재미있어요. 재밌어요? 아.
야, 우리 지금까지 다 웃겼잖아.
어, 웃겼어. 이제 웃기지 마.
세 번 다 웃기지 마.
이제 진짜 형 웃기지 마.
진짜
이겨. 진짜야?
진짜 이겨?
진짜 해? 오케이.
네! 진짜! 컷!
아.
아, 이게 이기는 거야.
힘 빠져. 힘이 쭉쭉 빠져.
아, 해. 가자, 가자.
진짜 성룡이 형 옛날 팬사인회 하면은 거기 가려고 어렸을 때 정말 엄마한테 그렇게 쫄라대도 아 정말 그런 형님이었는데.
오! 우와, 진짜 이거
바로 이곳인가? 야. 다트를 던져 골든존에 명중시키세요. 골든존이 저 가운데죠?
자, 황금 다트로 적을 맞추는 게 오늘 트레저 헌터의 마지막 미션이에요.
자, 다 던지면 안 돼요. 근데 이거 한두 번 해보는 거랑 달라.
대신에 연습은
오! No practice. 아, no practice. No practice.
형, 왜 강력하게 말을 못해?
알겠어. 그래도 성룡이 형인데.
아, 내 진짜.
자, 또 드세요. 야, 봐주지 마. 진짜 해.
먼저 맞추면 끝이죠?
네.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아, 빨간 팀 몇 개요?
11개요.
아, 우리보다 하나 많구나.
형이 맨 처음에.
나 이거 말고.
진짜.
연습 삼아서 해. 긴장하지 말고 연습 삼아서 한다고.
연습하고 싶다. 연습하고 싶어.
야, 지효 우리 맞출 수도 있어. 조심해.
이런 거 못해. 설마 할 것 같아. 할 것 같다고. 너 할 것 같다고. 너 할 것 같다고.
어! 와. 저기 진짜 높은 애인데. 10, 둘, 셋, 넷. 임팔라, 임팔라, 살아있네, 임팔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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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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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.